이분 승률 높으시네요. 높아요, 승률이. 자, 일단 면포. 차 한 칸 올라오죠. 나온 장기. 자, 그들만의 세상님 어서 오시고요. 브레인소님 어서 오시고요. 자, 이거요. 잠깐만요. 상으로 병 때리고 차들이 쓴 게 할 수 있는데 그게 그다지 실속이 없더라고요. 점수제에서 그거 때리면 덤을 많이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하고 중포로 한번 돌려볼까 하는데 마가 나간 다음에 중포 돌릴지 아니면 곧장 돌릴지. 네, 곧장 빠른 중포 해보겠습니다. 이제 상 나오겠죠. 이쪽 줄을 지금 올리면요 또 병 올려서 싸움을 걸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안 하고 일단 중포로 넘어오고, 그 다음 뭐 사 넣고 수비하나요? 그럼 일단 쉬어볼까요, 이거? 그러면 차대 붙이면 하는 거고, 차대를 하네. 차대를 해요. 자, 올려볼까요? 안 할게요. <laughs> 이번에는 한번 해달라 의도죠. 해주면 차로 잡고 안 좋아. 또 상 뜨는 맛도 있고. 저를 올려볼게요. 차대, 졸병대 안 하고. 자, 나가야겠네요. 또 당기나요, 이거? 아, 당길 수 있겠구나. 상 뜨는 맛도 있고. 아, 안 좋다. 안 좋은데. 안 좋아요, 안 좋아. 이거 이렇게 가야 되나? 자, 포는 뭐 살리겠죠? 설마 병 이렇게 안 할 거 아니에요. 여기 뭐 중포도 있으니까 뭐. 자, 병 당기면 상으로 때리고, 넘어가면 귀마로 병 잡고, 차로 올라와서 지켜도 병 잡고. 네, 그럼 이거 얼른 잡아야지 뭐. 이거 뭐 볼 게 없는데요. 볼 게 없어요. 일단 잡고. 혹시 상 떠서 이거 두면 이제 차가 이제 이 자리에 오겠죠. 그러면 천상 궁을 내려야겠네. 자, 일단 궁을 내려야겠죠. 천상 이거. 그 다음 이제 차가 마달라고 한다. 들어온다.
자, 일단 이거 내야겠죠. 넣고 또 불안하다 이런 또 포장이 있어. 그러면 차가 마달라고 하겠네. 자, 그럼 그렇게 지키면 <laughs> 저도 이렇게 지켜야겠네. 아하. 자, 이런 포장 나중에 포장 조심해야 돼. 외통. 포 이렇게 넘었을 경우에. 자, 여러분 이때 못 이겼어요. 이게 살짝 저를 올리고 싶은데 잡아주면 좋아. 근데 병을 이렇게 하니까 차가 걸려. 그러면 이게 차가 빠지기가 좀 애매해요. 그렇다고 이거 졸 지키려고 차가 뒤로 빠지는 건 좀 그렇고. 네, 저렇게 할 것 같아요. 잡으면 어때요? 잡으면? 자, 이거 그냥 막아 나오네. 뭐 이런 거 뭐 받아주지도 않고. 그러면 병 잡으면 또 중앙선을 잡잖아요. 여기 또 상장, 초상장 외통 나오니까. 자, 궁을 틀어볼게요. 말을 일부러 죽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? 제가 이쪽 쪽으로 올리려고. 자, 포장 치겠죠? 아니면 먼저 잡던가. 먼저 잡고 나서 포장 치겠네. 잡으면 상으로 때리면 포장 치고, 뭐 궁 올라오거나 하면은
10초 남았습니다.
포로 상 때리고 그렇게 하나. 아이고, 시간이요. 먼저 이 중포는 가만히 있어야 할 것 같아, 이 자리. 그래야지 이쪽 뭐 상장 치도 뭐 할 거 아니에요. 뭐야, 이거 상길인데? 아, 전혀 예상치 못한 수를 두시네. 자, 그러면 이거 때려야 할 수밖에 없고. 이러면 뭐 제가 완전 좋아지는데? 자, 아까 조금 쫄깃했었는데 여기서 한 포가 이게 죽는 바람에 장기가 이제 거의 정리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요거를 어디에 약점이냐? 요거 병을 잡으면 되겠죠. 병을 잡으면 일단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 차가 또 이 자리 가서 또 병 직접 걸고, 못 올려요. 또 막기라서 상도 못 빠지고 졸한테 걸려서. 요거 딱 약점 잡혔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아, 그렇게. 자, 지금 상으로 마 잡고 싶은데 또 이쪽 한 상으로 한마 때리는, 한 초마 때리는 게 있네요. 요거 잡으려 때만 요거 상장이라서 못 뜨죠. 상이, 초상이.
응? 그것도 안 어울리네. 안 어울려. 그럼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면요. 자, 묘하죠? <laughs> 묘해. 자, 잡아주면 병으로 조를 잡아주면 안 잡네요. 그러면 이거 잡아야겠죠. 아까 이거 아까부터 뭐 올릴 수 있고, 그러면 이거 잡고 차가 병을 잡아 그러면 차가 맞았겠죠. 그럼 또 땡겨. 자, 지금 상에 걸리니까 이쪽 졸로 상을 먼저 잡느냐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먼저 때리느냐. 그러면 병으로 잡으면 졸로 상 잡고, 마로 잡으면 일단 이거 잡으니까 양득이죠. 우측 진상이요? 이건 아닌데 이거는. 자, 일단 때리고 또 삽 열고 포장, 또 장군. 이 한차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차가 또 앞장 치고 또 빠지고 포장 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번 시간에는 이번 경기에서 나왔던 귀마더 귀마장에서 많이 나올 수 있는 초반전 초의 공격 기술 몇 가지를 자세하게 살펴보게 하겠습니다. 자, 이 공격 기술을 알아두면요, 실제에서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겠습니다. 상대 공격이 날카로워집니다. 자, 일단 한에서 둘 차례인데요. 병을 올렸죠. 그러자 차가 이렇게 좋은 자리를 차지해서 이 자리를 꼭 올라서는 거 중요하고요. 그리고 병을 안 올리고 병을 옆으로 쓸어도 마찬가지로 차가 이 자리에 갑니다. 자, 그러자 일단 올려서 대를 청하니까 합졸시키고, 그 다음 포 넘겨 상을 걸자 나갔죠. 그 다음 이렇게 병을 당겼는데요. 사실 이 수가 실수입니다. 포가 있지만은 이쪽 차가 딱 가서 두니까 포랑 병이 걸렸죠. 그래서 일단 면포 놓으니까 잡고, 그 다음 상을 딱 끼웠죠. 그 다음 한 차가 이 자리에 가서 면포를 걸겠다는 의도죠. 자, 이렇게 뒀을 때 실제에서 이게 궁을 내렸는데요. 그 수보다는 이제 이쪽 마가 살짝 이렇게 후퇴해서 한 차가 이 자리에 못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깔끔한 좋은 행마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 다시 보시죠. 실제에서는 상이 먼저 뜨고 그 다음 차가 내려왔는데요. 순서를 바꿔서 차가 먼저 가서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. 이 수도 실제에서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 살리기 위해서 귀마로 들어가고, 그런 다음에 상이 딱 떠서 또 이 자리에 떠가지고 귀마를 노립니다. 그러면 초에서는 이때요. 마가 후퇴하면서 일단 차상을 걸고, 그러면 차가 이렇게 빠져서 면포를 겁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상으로 병을 때리시고요.
잡고 나서 그 다음 마로 또 상을 잡아요. 그럼 차가 이렇게 해서 말을 걸면 마가 변으로 빠지고 뒤로 한 칸 빠져서 이렇게 마상을 걸면요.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. 그 다음 초에서 어떤 수를 두는 게 좋을까요? 여러분이랑 그 다음 어떤 수를 두시겠습니까? 이때 좋은 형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요. 요 상을 이렇게 딱 나가서 죽이는 수가 좋습니다. 요런 거 알아두세요. 만약 여기서 이렇게 병으로 상 잡으면 그 다음 마 빠지고, 혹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귀마로 놓기 때문에 포한테 차 걸리고 또 이쪽 한 초차가 병을 걸어서 형태가 좋아지게 됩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상이 떠서 일부러 죽이는 수가 좋은 수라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이번에는요, 이걸 안 받아주고 차가 먼저 말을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먼저 귀마를 때리고 그러면 잡겠죠? 그리고 나서 여기 중포 있기 때문에 좀 형태가 안 좋아요. 이쪽 차가 이 자리 가는 수입니다. 이 자리가 급수 자리예요. 차장이 지기 때문에. 그러면 여기서 뭐 다시 궁이 들어온 정도입니다. 그러면 이 중포 있으니까 다시 넘겨놔서 여기 귀에 붙자고 하고요. 그러면 다시 빠질 때 그 다음 차가 쭉 내려가서 말을 걸면 좋아요. 그럼 마가 살리겠으면 이렇게 나오면은 그 다음 포를 살짝 넘겨놓으면은 이 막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자, 이 부분 하나 더 보겠습니다. 이렇게 면포를 걸었을 때는요, 이쪽 상으로 병을 때려고 했죠. 이걸 받아줘야 되는데 안 잡고 병을 다시 이렇게 해서 계속 차가 면포를 걸면요, 일단은 상장을 딱 치세요. 그럼 막을 수 있는 게 풋분이 없죠. 자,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일단 상을 잡아서 차를 걸고, 뭐 차가 이렇게 빠져서 뭐 말을 걸면요, 그 다음 이런 거 피하지 마시고 이쪽 마가 나가서 차를 거는 수가 묘수가 되겠습니다. 잡으면 마가 딱 떠서 차 걸고 여기 마장에 유통수가 나오죠. 그래서 아까 이 마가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런 게 한 번에 감각적으로 보인다면 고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엔 다시 이번 실전의 초반전으로 돌아와서 또 보겠습니다. 실제에서는 병을 이렇게 실수를 했는데 그 수는 하지 말고, 보통은 한에서는요, 형태 갖추려고 이렇게 마가 견마를 차고 포, 귀포 넘기고 하포 넘기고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만약 이렇게 견마를 놓으면 일단 초에서는요, 이쪽 조를 딱 올려서 싸움을 건 수가 무척 중요합니다. 요런 거 놓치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만약 잡아주면 차가 딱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끼우기 때문에 포를 기포로 안 치면 그 다음 이쪽 조를 마저 올리고, 그 다음 뭐 한에서 뭐 포를 넘기던가 아니면 이쪽 차가 뭐 올라가서 뭐 이 자리를 지키면요, 그 다음 차가 한번 쭉 빠져보세요. 자, 이거 왜 빠진지 아시겠어요? 자, 포를 이렇게 넘겨놓으면 이 중포를 싹 넘겨가지고 한 차를 직접 건수가 아주 좋습니다. 뭐 차가 걸리니까 병을 이렇게 하면 그 다음 상이 딱 떠서 계속 포한테 차를 걸면 이 차가 죽어버립니다. 자, 이 부분 다시 보시죠. 제가 이 상태에서는 조를 무조건 올리라고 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쪽 차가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잡지 말고 이쪽 졸마저 합졸시키고, 그 다음 여기서 포를 이렇게 귀포를 안 치면 이게 실수인데요. 그 다음 이제 졸병들 하세요. 그러면 병으로 잡으면 이 상이 죽어버리죠. 예, 면포로 딱 때리기 때문에 차도 걸리고 상도 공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때 한에서 이쪽 포를 면포를 하던가 이렇게 포를 이렇게 넘겨서 두면요, 원리도 마찬가지예요. 졸병대 먼저 하고 잡을 때, 그 다음 한 차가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를 딱 당겨서 차를 쫓아낸 다음에 그 다음 중앙상으로 병을 잡으면 장이 아주 좋아집니다.
자, 이번에는 이번 실전 중반에서 나왔던 수를 보겠습니다. 차가 빠져서 이렇게 조를 걸자 조를 올렸죠. 근데 그 수보다도 일단 차가 내려가서 양쪽 조를 지키는 것이 형태상 좋고요. 일단 올렸죠. 그러자 포를 넘겨서 이렇게 조를 걸었자 조를 올렸습니다. 만약 이때 병을 이렇게 살짝 당겨서 차를 쫓았을 때 무심코 이거 병을 잡으면 안 됩니다. 자, 포를 딱 넘기기 때문에 여기 포장 외통도 나오고 한의 귀마한테 한 차, 초차가 걸리죠. 그러면 초에서는 이걸 풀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살을 이렇게 파서 같이 한 차를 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잡으면 또 넣고, 그럼 한에서도 이득을 챙기려고 일단 포를 때릴 겁니다. 그러면 초도 손에 안 보려고 일단 상 때리고 장군, 포로 잡고 그런 다음에 자, 이렇게 잡기 때문에 이 부분 전투는 초에서 약간 손해가 되죠. 이번에는 이번 실전의 마지막 중요한 변화수를 보겠습니다. 그 다음 초에서 이렇게 차가 중반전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 다음 한 차가 이렇게 해서 묶어놨죠. 이때 뭐 이걸 지키면서 이렇게 면포를 뒤로 남겼는데요. 이 면포보다도 이 상태에서는요. 자, 보세요. 여기 중포 있죠? 여기 마차, 상, 기물을 맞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여기 독병이라서 이쪽이 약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요. 이쪽 초마를 좀 가볍게 여기고요. 이쪽 차가 딱 들어서서 이 병을 거는 수가 좋습니다. 만약 차로 말을 잡으면 병을 잡고 또 상 걸렸죠? 그 다음 뭐 마가 이렇게 나오면은 차가 상을 잡고 뭐 병을 이렇게 당겨 두면요. 이쪽 마로 병을 때리지 마세요. 요거 때리면 발이 늦기 때문에 때리지 말고 이 상태에서는요. 이 상장을 딱 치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마로 잡을 수밖에 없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로 이런 또 한마 잡지 말고 먼저 중포로 상을 때리고 선수 장군 사로 막을 때 그 다음 이제 묘수가 나오는데요. 딱 보이시나요? 이 포가 살짝 넣으면서 차를 겁니다. 그러면 뭐 상에 빠지면 마가 딱 들어가서 마장에 외통수가 나옵니다. 그죠? 양포 마가 있기 때문에 수가 나요. 지금까지 저희 실전 경험상 초반전, 중반전에 많이 나왔고 많이 나올 수 있는 고급 공격 기술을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